이 시대의 여성들이 계집이 되고 있다. 상승혼이란 결국 나보다 훨씬 더 나은 조건의 사람과 결혼하고자 하는 욕구이다. 사실 아주 당연한 욕구이나 문제는 계집들은 이 상승혼의 욕구가 오직 나에게만 있는 욕구이자 권리로 여기고 있다는 사실이다. 요즘 계집들은 솔직하고 당당한 모습이라 치장하며 돈 많은 남자 잡아서 무임승차 해보겠다는 욕구 자체를 숨기지 않는다. 그나마 본인의 주제를 파악한 일부 계집들은 재벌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평균의 한참 이상은 벌어오되 집안 살림과 육아를 함께 도울 소위 퐁퐁남은 되어야 결혼을 할 수 있다고 말한다. 나는 모아놓은 돈은 없지만 상대 남자는 서울에 신혼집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 나는 언제라도 때려칠 수 있는 직장이지만 상대 남자는 전문직은 되어야 적절한 조건이라 생각한다. 평균 소득은 통계에 착시가 있으니 중위소득으로 평균 월급을 확인해보자. 한국의 20대 중위소득은 210만 원, 30대 중위소득은 310만 원, 40대는 320만 원 정도이다. 결혼 적령기를 아무리 넓게 잡아도 100명 중 50등인 평균적인 남녀의 소득은 월 평균 300만 원이라는 이야기다. 계집들이 쉽게들 얘기하는 연봉 1억은 월 1,000만 원이 넘는 소득을 가져야 하는데 거기에 집도 있어야 하고 그 집을 사준 시부모랑은 떨어져 살아야 한다. 이게 결혼 적령기 평균 남성들에게 가능한 조건인가? 자기만큼은 그런 남자가 데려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계집들을 데리고 결혼을 생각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남편이 의사다, 교수다, 대기업 다닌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런 이야기들이 너무 당연시되고 남편의 신분이 곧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계집들의 의식 구조가 바뀌어간 사회에서 결혼은 요원한 일이다. 여기서 결혼을 더욱 어렵게 하는 근원적인 문제가 발견된다. 과거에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쉽지 않았다. 소위 전문직과 고위직, 탄탄한 회사에 여성의 자리가 없었다. 이런 상황을 불편해하지도 않았고 불합리해 보이지도 않았다. 그러나 사회의 진보라는 명목으로 계집들의 사회 진출은 점차 늘어났고 계집들이 경제의 많은 부분에서 남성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하였다. 상식적으로 이 사회의 좋은 자리, 즉 경제적 가치가 높은 자리는 제로섬 게임이 될 수밖에 없다. 계집들의 활발한 사회 진출, 경제력이 높아지는 현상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은 아니다. 문제는 결혼 적령기의 남성들의 경제력은 이런 문제로 인해 더욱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이다. 계집의 입장에서 돈 버는 자리는 내가 차지해야 되면서 남자는 나보다 돈이 많아야 한다는 모순이 계집의 머릿속에서는 합리적인 생각이 되어버린다. 돈도 많이 벌고 내가 하고 싶은 해외여행도 가고 골드미스 친구들과 호캉스 겸 bridal shower도 해야 되는데 내 남자는 나와의 경쟁을 이겨내서 돈도 더 잘 벌고 나를 챙길 시간도 많아야 한다. 그렇다면 계집들의 의식이 변해야 한다. 여전히 남성들은 결혼할 배우자의 조건을 크게 따지지 않는다. 특히 경제력에 있어서 결혼에 큰 장벽이 되지 않는다. 심지어 여전히 와이프는 전업주부여도 상관없다거나 결혼 후 직장을 그만두겠다는 배우자의 결정을 존중하기도 한다. 계집들도 마찬가지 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내 남자는 전업주부해도 돼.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줄 거야. 돈은 내가 벌면 된다는 생각을 하는 계집은 얼마나 되나. 최소한 남자가 경제적으로 결혼을 준비한 만큼 계집 스스로도 그만큼 준비하려고 노력하는가. 계집의 되먹지 못한 상승혼 욕구, 이런 발상 자체를 뜯어고치지 않으면 사회적 제도나 지원 따위의 출산율에 관한 모든 처방은 백약이 무효하다. 정면으로 계집의 상승혼 욕구에 관한 비판이 필요하다. 정치인들도 남성들도 못하고 있다. 계집들의 이기심과 무논리를 이겨낼 용기가 필요하다. 출산율이라는 용어가 계집의 책임으로 느껴져 불편하다며 출생률이라는 용어로 바꿔 사용해야 한다는 비이성적인 사회가 과연 정상인가. 지금까지 계집연구소였습니다.